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코인 엘프구요. 제가 나흘 전에 영상에서 짚어드리면서 바로 매수하지 마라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1시간 본 기준으로 보면 제가 나흘 전이 구간에서 어쨌든 상승을 했을 때 추가적인 눌림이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이제 자리 구간이 다 달아서 영상으로 짚어드립니다. 현재 지속적인 하락 속에서 장대 양봉이 나와주면서 수급을 만들어준 엘프 현재 방향성과 앞으로의 전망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막상 코인판 들어와 보니 왜 내가 산 코인은 오르지도 않고 저쪽 건너편 코인 룸 네트워크는 한달 만에 1,200% 가스 코인도 똑같이 1,200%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막상 사고 싶어도 이게 또 너무 오른 상태라서 매수하기 두려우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차트를 보고 코인을 선점 하실 수 있도록 트레이더 제의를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도 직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직접 제작한 차트의 정석 이북을 선착순 100분께 드리겠습니다. 직접 보고 공부도 하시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하실 필요 없이 직접 물고기를 잡는 방법 상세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하단에 010-8497-2490제 번호로 두자 8이라고 문자한 통 남겨주시면 차트의 정석 이북도 받아가시면서 단기 급등 정보 매번 문자 받아보시고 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이의 관점을 공유받으시면서 소통 가능하십니다 음전적인 요구 100% 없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면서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틀 전인 12월 18일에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하신 분 있어서 제가 세이코인 영상에도 추천드렸던 코인이죠 이렇게 매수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분 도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수를 하시고 수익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언제든지 종목 받아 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항상 강조드리고요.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없이 구독자 분들이라면 100%다 받아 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모든 혜택 다 받아 가실 수 있고. 자, 이어서 오늘의 종목 엘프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크리스마스 이후 지속적인 하락 끝에 조금이나마 의미 있는 반등이 한번 나와주었고요. 4 시간봉으로 보더라도 이제 수렴의 막바지 구간이 다 달랐다. 이제 거의 다 왔다 볼수 있겠습니다. 지속적인 하락 속에 이평선이 수렴을 앞두고 있는 와중에 이제는 어느 정도 비중을 조절해서 매수를 들어가 볼 만한데요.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대응을 해야겠죠? 현재 구간에서 어쨌든 지금 수렴인 와중에 비트코인은 반등이 나아졌고, 이제는 정확하게 손익비를 따져가면서 이제 매수를 받아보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직접 준비한 세력분석자료, 매수가부터 매도, 목표가, 단기부터 중단기 타점까지 전부 이 자료 하나에 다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투기가 이 투자를 목표로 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크게 늘려가시면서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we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시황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면서 앞으로의 대응 내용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의 크립토 공포 탐욕 지수는 60으로, 저번 주 중립 추세까지 밀려났다가 비트코인의 반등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탐욕 추세로 접어들었습니다. 이처럼 공포 탐욕 지수도 이제 RSI와 마찬가지로 과매수, 과매도 쉽게 말해서 과매도가 이제 공포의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과매수가 환이라고 표현을 해야겠죠. 이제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런 말 들어보셨죠 이처럼 마찬가지로 공포 탐욕지수도 그런 구간처럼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4시간 봉차트 보면서 단기적인 구간을 보면 우선 여기서 하락 다이버전스가 나왔던 지난 ETF ETF 구간에서 이슈 유 이후 과매도 구간까지 내려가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와 주었습니다 나름 힘 있는 반등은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 트레이더들이 예상한 43K에서 44K 부근까지 왔죠. 제가 이 부근에서 이제 다시 한번 밀려나는 모습인데요. 현재 RSI 지표상 올라와서 더블 탑 형태를 만들고 다시 한번 늘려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중심선인 50까지 밀려나면서 다시 반등을 해준다면 더 추가적인 상승으로 전고점까지 48K, 48,000불까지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기축이잖아요. 기축이기 때문에 알트코인 매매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기축인 비트코인의 방향성을 보면서 매수를 하셔야겠죠. 비트코인이 눌릴 때 보통 대부분 이렇게 꼬리를 달면서 이제 하락했다가 휩소가 나오는 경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처럼 이런 휩소 구간이 나오게 되면 결국에는 여기서 손절하신 분들은 전부 다 털려 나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잘 체크하시면서 단기적인 눌림자리 나오고 올라갈 때 이런 부분 실시간으로 제가 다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디테일한 구간, 그리고 실시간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무료 소통방에서 소통도 하시면서 별장 졸업하는 그날까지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두 달간의 기나긴 횡보 끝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봉상 어센딩 드라이앵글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은 어느덧 작은 추세 속 삼각 수렴을 형성하면서 추세 반전을 다시 노려보는 자리를 형성했는데요큰 추세상 아직 하방으로 갈 여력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대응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트렌드가 빠. 빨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는 매우 다르죠. 그 안에서 사이클이 돌아와서 꼭그 상승분을 챙겨가는 세력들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하는 코인 소수의 투자자들이 대부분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서 개미들을 털어가죠. 이번에 가장 핫했던 코인 여러분들 아시나요? 단기간에 1,200%의 상승을 이루어냈던 룸 네트워크 아니면 가스 이 코인들은 지난 하락장 동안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통해서 나온 스몰 캡 코인 중에 큰 시세 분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구요 진짜 메타는 바로 솔라 나 같은 코인과 아발란체 같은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 그리고 생태계에 관련된 코인들 중밈 코인이 현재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들이 상장할 때 항상 나오는 퍼포먼스 업비트 비썸 에서만 거래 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상장이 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내가 산 코인은 왜 오르지 않요 이런 부분은 이제 고민만 하시지. 트렌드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코인을 몰라서 해외 거래소 써본 적이 없어서 못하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미나 코인 그리고 이번에 코인원 거래소에서 상장한 봉크 코인 이 코인이 도지 코인 이후로 민 코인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상장된 가격과 해외에서 그동안 올렸던 가격, 여러분들은 확인하셨나요? 대부분 제2의 도지다 하니까 따라서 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많이 되어 있고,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비트, 게이트 아이오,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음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이미 23,000% 이상 상승을 한 시총 52건까지 들어온 이 코인을 정확한 시세 형성도 모른 채 사신다면 그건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닐까요? 보통 마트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최저가 이것저것 따져보고 사실 텐데 왜 투자에 있어서는 그저 유행으로만 따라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질적인 해결 방안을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 저 트레이더 제이는 2017년 불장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 2021년 5월, 부다빔 그리고 지금 시장까지 살아남으면서 그동안의 트렌드 분석, 실질적으로 코인은 본질적인 기술력이 있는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도 있지만, 트론같이 저스틴 썬이라는 마케팅의 천재, 도지코인 같은 민코인을 선동하며 시장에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일론 머스크처럼 이런 힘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산 저점의 코인을 개미들의 힘이 있어야 큰 수익을 낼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마케팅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미리 이런 코인들 우리가 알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코인은 세력들이 쉽게 개미들을 태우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런 트렌드 파악을 모두 한뒤 이미 새로운 코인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에 구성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한 자료 아낌없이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사기꾼들처럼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시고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 주신다면 더욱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실시간으로 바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월드코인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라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가. 텐데요. 우선 영상 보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월드코인 대형 짚어드리면 이제 바이낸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상장을 하고 흘리는 모습 아직까지 추세를 흘려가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이슈는 있었지만 추세는 꺾지 않겠다. 그러나 의지가 보이는 그런 차트고요. 지금 여기서 뚫어만 준다면 이제 이 꼬리까지도 남지 않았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시총도 작은 코인에다가 이장까지 받쳐주면서 상승을 하게 된 다면 24년도에 이 메이저, 메이저 코인이 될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루 만에 70% 약 이틀 만에 80% 가까운 큰 수익률을 만들어냈고 지금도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실시간 소통방 이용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내시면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구성에 맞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단기적인 타점 중단기적인 타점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가끔 영상에서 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 보셨다면 좀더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 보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끝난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몇가지 히든 종목들 아직 더 준비가 되어 있고 24년 불장전에 구독자님들 시드 늘리면서 불장 때 제가 전부 졸업시켜 드리는게 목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소통망 참여하시면서 구독자분들 한분한분 한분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매번 나오는 단기타점 장기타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